특별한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 인생 드라마를 만나다. 하이라이트TV 프로그램 예고!
조강지처인 어머니와 딸인 자신을 버리고 내연녀와 새 가정을 꾸린 아버지. 그 아버지와 후처에게 복수하겠다는 목표로 살아온 은하리영.
아버진 딴 여자한테 빠져서 나와 엄마를 버렸고, 엄마가 완전 실명 판정을 받던 날 눈이 먼 엄마 손을 붙잡고 병원을 나서면서 난 엄마가 당한 똑같은 방법으로 복수해주겠다고 결심했다. 아주 똑같은 방법으로. 그 복수를 위해 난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마쳤다. 완벽하게.
참 잘났어 정말. 야 이년아, 만만한 게 다야?
이런 식으로 복수를 해?
누가 복수를 해요? 사랑이라니까?
그녀의 철저한 복수극을 그리고 있는 드라마 인어아가씨.
Love LOVE.
인어아가씨를 통해서 오랜 무명에서 벗어난 배우 장서희는 그녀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눈여겨본 임성한 작가로부터 캐스팅 제안을 받게 됐다는데요. 당시에 인지도가 낮았던 장서희를 드라마 고위 관계자들이 반대했지만 임성한 작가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어렵게 출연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장서희는 자신 때문에 드라마를 망치게 될까 걱정되는 마음에 절을 찾아 삼천배를 올렸다는데요. 그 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삼천배를 올린다는 장서희는 인어아가씨의 성공으로 탄탄한 연기력을 인정받아 주연 배우로 우뚝
저희 작가 은하씨요. 난 신인 탤런트인 줄 알았어.
그동안에 왜 꽁꽁 숨어 계셨어?
서게 됩니다.
오랜만에 우리 분위기 있는 인사 한번 합시다.
친한 언니의 남편이었던 은진섭과 불륜을 저지른 심수정 역할의 배우 한혜숙은 처음에는 이 역할의 캐스팅을 거절했지만 임성한 작가가 직접 전화해서 무려
이번엔 아무래도 무리야. 딴 사람 구해봐요. 이년아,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시청자들만 생각하고 이번 한 번만 해주세요.
2시간 동안 설득한 끝에 출연을 결심하게 됐다고 합니다.
누구시라고 전할까요?
배우 박탐희는 아리영에 대한 복수심을 불태우는 백수림 역할을 맡았는데요.
부인은 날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이 여자 옛날에 그 남자한테는 어떻게 해줬을까?
인어아가씨를 촬영하던 도중 마주하게 된 일반인으로부터 야, 이 미친 개나, 응?
뽀뽀도 했을 거고 스킨십도 했을 거고.
에라이, 에휴, 그렇게 사니까 좋니? 응? 라는 말을 듣고 많이 울었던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고 말짱하게 사라질까요?
대본을 쓰기 전에 꼼꼼하게 취재하는 것으로 유명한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예, 에피소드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방법 떠올랐어요.
임성한 작가는 인어아가씨에서 시각장애인으로 등장하는 한혜경 역할을 그려내기 위해 실제 시각장애인을 만나 취재하면서 보고 들은 내용을 드라마에 그대로 담아냈다고 합니다.
남자 주인공 이주왕 역할의 배우 고 김성민은 첫 드라마 출연이었던 인어아가씨에서 함께 출연했던 배우 박근형으로부터 지적을 받으며 많이 혼났다고 하는데요.
이주왕입니다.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고 김성민은 당시에 열심히 해서 박근형 선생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아야겠다는 결심을 했고, 훗날 다른 드라마 촬영장에서 만난 박근형으로부터 격려의 말을 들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마음 잘 다스려야 돼.
파격적인 전개와 배우들의 열연이 돋보였던 드라마 인어아가씨는 하이라이트TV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식은 연애도 못해? 우리 엄마 왜 눈이 멀었는데?
엄마 보고 싶어 죽겠어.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